아, 우리 주보에는 매주 책 한 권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십이 년간 거의 육백사십 권 정도 책을 소개하고 있었, 있는데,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이 책의 내용들이 뭔가 하고 한번 검색을 눌러봤더니 정치에 대한 책은 영 권, 한 권도 정치에 대한 책을 소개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상하다. 정치에 대한 책들을 뭐 자주 읽는데 왜 책 소개가 한 권도 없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우리나라 정치는 오 년 단임제 제도를 갖고 있다 보니까 아, 이게 어느 정권이 들어서든지 거의 비슷하게, 비슷하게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 똑같다 보니까 어, 뭐 굳이 특별한 것도 없는데 소개할 필요가 있을까 해서 아마 책 소개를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교회에 대한 책은 스물일곱 권, 또 미래에 대한 책은 스물네 권, 또 경제에 대한 책도 스물네 권을 소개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도 그 경제에 대한 책, 어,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몇 달 전에 정경남 권사님이 저에게 목사님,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내용 중에 책 소개들을 보면 경제와 경영에 대한 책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권사님이 도서관 관장이시다 보니까 아마 책에 대한 관심이 많으셔서 주의 깊게 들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요즘은 경제나 경영 책들을 보면 우리가 사는 세상의 흐름을 잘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그쪽 책들을 보고, 어, 소개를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 경제에 관련된 말씀을 하셨는데 너희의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보물은 θησαυρός 이런 말인데 보물이라는 뜻도 있고 treasure, 그 다음에 창고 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늘 이 보물 이야기를 하시면서 땅에 쌓아두는 보물은 좀과 동록이 어, 해야 한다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좀이란 거는 나방 같은 거 그런 걸 말하고, 또 동록이라는 것은 시뻘겋게 녹이 스는 거, 금속에 녹이 스는 걸 말하는데, 그런데 음, 다른 의미로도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데 동록이란 말을 뭐 해충 같은 거로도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보물은 단순히 금이나 은이나 뭐 로먼 코인처럼 어떤 동전과 같은 그러한 화폐 가치가 있는 것들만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어, 나방이나 해충들이 파먹을 수 있는 뭔가 그런 것들, 예를 들면 곡식이나 무슨 옷감이나 이런 것들을 포괄하는 폭넓은 의미의 그러한, 어, 보물, 그런 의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사람마다 소중하게 여기는 보물들은 다양하죠. 뭐 돈이나 금이나 은 같은 건 당연하지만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책이 아주 소중한 보물이 될 수 있죠. 또 연주하는 사람들에게는 악기가 아주 소중한 그러한, 어, 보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가축을 키우는 목자들에게는 가축이 아주 중요한 보물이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목을 하다 보니까 정말로 가축을 아주 중요한 보물로 여기고 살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물이 꼭 보이는 물질적인 것만 있는 것은 아니고 보이지 않는 비물질적인 것들도 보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무슨 기술이라든지 어떤 음악 혹은 뭐 미술 작품 혹은 무슨, 어, 어떤 문학 작품, 이런 비물질적인 것들도 소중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다. 문화 같은 것들. 음, 예수님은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희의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갑자기 눈 이야기를, 눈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희의 눈을 땅에 있는 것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에 있는 것을 바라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눈이 밝으면 모든 것이 좋고 눈이 어두우면 좋지 않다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어, 마태복음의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눈이 밝으면 아주 좋고 눈이 어두우면 아주 안 좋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아, 참 재미있는 말씀이죠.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사람들은 대부분이 땅에 있는 보물, 땅의 보물들을 쌓아두고 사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그 눈을 돌려서 그 눈을 하늘을 향해서 바라보는 눈으로 바꾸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사람들은 다 땅에 있는 것들을 연연하고 살아가죠. 땅에 있는 보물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고 그것과 관련된 것들 때문에 늘 고민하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을 우리는 구약성경에 나오는 욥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욥은 이 땅에 있는 보물들 때문에 큰 고난을 당했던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사람에게 어떤 어려움이 닥쳐오는 걸 보면 크게 세 단계로 이렇게 닥쳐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욥이 대표적입니다. 욥은 제일 먼저 자기의 울타리가 무너지는, 자기의 환경이 무너지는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스바 사람이 쳐들어와서 소 천 마리, 암나귀 오백 마리를 다 탈취하고 종들을 죽이고, 하늘에서는 불이 내려와서 양 칠천 마리가 다 불타 죽고 종들이 죽고, 또 갈대아 사람이 갑자기 쳐들어와서 낙타 삼천 마리를 탈취하고 종들을 죽이고, 또 큰 바람이 불어와서 갑자기 집이 확 무너지면서 그 안에 있던 아들 일곱과 딸 셋이, 열 자식이 순식간에 졸지에 목숨을 잃는 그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한마디로 해서 환경이 무너지고 울타리가 무너지는, 울타리 안에 있던 보물들이 다 없어지고 무너지는 그런 큰 어려움을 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큰 어려움, 울타리가 무너지고 환경이 무너지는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욥이 어떻게 했는고 하면 욥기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보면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울타리가 다 무너지고 환경이 무너지고 그 안에 있던 모든 보물들이, 땅의 소중한 보물들이 다 무너지는 순간에도 욥은 꿋꿋하게 중심을 잡고 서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고, 자, 이제 두 번째 어려움이 또 다가오는데, 이 단계의 어려움은 가죽이 무너지는 시험. 욥의 몸, 육신의 몸이 무너지는 그러한 시험이 닥쳐왔습니다. 욥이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온몸에 종기가 나고, 옛날 번역으로는 욕창이 나고, 아, 엉망이 돼가지고 욥이 큰 고통을 당하면서 아, 이렇게 자기의 몸을 박박 긁으면서 기약장으로 자기 몸을 박박 긁으면서 괴로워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욥은 그런 천하보다도 귀한 자기 몸이 무너지는 그러한 순간에도 아, 참 꿋꿋하게 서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욥기 이 장 구 절로 십 절을 보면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겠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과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기의 몸이 다 무너지는 그러한 극한 고난의 순간에도 자기의 중심을 지키고 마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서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고 이제는 삼 단계 어려움이 닥쳐오는데 그 삼 단계 어려움은 뭔가 하면 욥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이 멈추지를 않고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계속되는 고난이 기약 없이 계속 이어지는 그런 고난을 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욥기 칠 장 삼 절을 보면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고난이 잠깐 있다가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한없이 계속되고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속적인 계속되는 시간 속에서 그 꿋꿋했던 욥도 이제 드디어 넘어지고 어, 쓰러지고 이렇게 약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욥기 삼 장 일 절을 보면 욥이 자기의 생일을 저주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꿋꿋했던 욥도 고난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이제 서서히 무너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땅의 보물들을 가지고 살던 우리들이 그 땅의 보물들이 무너지는, 그것들이 어려움을 겪는 그런 환난과 고난을 만나면서 우리가 이렇게 무너지는 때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무너지고 어려움을 당할 때에 사람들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세 가지 생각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런 고난을 만나게 되면 사람들은 매몰 비용, sunk cost라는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수고한 것이 다 사라져서 이제는 그것들이 다 의미가 없어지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거죠. 어, sunk cost 매몰 비용이라는 것은 뭔가를 했는데 그게 땅속에 다 묻혀서 사라지는 것처럼, 의미가 없어지는 것처럼 헛수고하는 것을 매몰 비용이라고 하는데, 욥기 칠 장 십육 절을 보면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사는 것을 원하노라 하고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이렇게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 날은 헛것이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이 다 헛, 헛수고였다, 헛되다는 것을 욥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움을 당하죠. 그러면 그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바로 이런 매몰 비용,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지난주에 여러 교단들이 총회를 했는데 우리 교단도 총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총회 시즌이 되면 각 교단이 지난 일 년 동안 있었던 일들을 보고하는 그러한 일을 하는데, 지난 우리 총회 때 보고된 걸 보니까 작년 일 년 동안 우리 교단 교인수가 칠만 삼천 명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칠만 삼천 명이 많은 숫자인데, 아, 이렇게 많은 숫자가 감소한 이유가 경제도 어렵고 여러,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다 보니까, 아, 이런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면 처음에는 버티다 버티다가 이제 믿음이 조금씩 약해지고 그리고 쓰러져서 결국은 교회를 떠나는 그러한 지경까지 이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상태가 되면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 매몰 비용이 생각나는 거죠. 내가 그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했던 시간들, 나름대로 수고했던 그 시간들, 하나님께 이렇게 헌금 드리고 물질 드렸던 것들이 이제는 다 매몰 비용처럼, 헛된 것처럼, 헛수고인 것처럼 여겨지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큰 고난을 만나가지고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마음속에서 이런 매몰 비용의 생각이 떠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그런 고난을 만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 마음에는 또 기회비용이라는 생각이 떠오릅니다. Opportunity cost라는 것은 차라리 그걸 하지 않고 다른 걸 했으면 더 좋았을 것 하는 그런 생각. 아, 이거 하지 않고 저걸 했으면 좋았을 것 하는 생각이 바로 기회비용, 기회비용, opportunity cost, alternative cost 그런 말인데, 아, 욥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욥기 십이 장 육 절을 보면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아, 욥이 보니까 자기는 이렇게 극심한 고난을 당하고 괴로워하고 있는데, 아, 강도같이 사는 사람은 장막이 형통하게 살고 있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사람은 아주 복되게 살고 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 자식들도 아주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을 보면서 욥이 아, 이 기회비용이 생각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섬기겠다고 이렇게 열심히 살고 애쓰고 살고 힘들게 살았는데, 아, 그러지 않고 차라리 저 사람들처럼 강도처럼 사는 사람처럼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사람처럼 살았더라면, 아, 그랬다면 차라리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을 아, 그 생각 속에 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섬기겠다고 열심히 수고해서 예배드리고 주일날 다른 사람들은 놀러가고 여행가고 취미생활하고 여가생활할 때, 아, 그러지 않고 살았는데, 아, 이렇게 되고 보니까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보니까, 아, 차라리 그럴 줄 알았으면 다른 사람들처럼 여행 다니고 놀러 다니고 여가생활하고 취미생활하고 그렇게 살 걸 하는 생각이 아, 드는 거라는 거죠.
헌금하고 또 선교 헌금한다고 건축 헌금한다고 뭐 수억도 하고 수십억도 하고 이렇게 헌금했는데, 아 이렇게 당하고 보니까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 돈을 어디 목 좋은데 땅이라도 사놓고, 아, 저 강남에 아, 이렇게 재건축이라도 하나 사놔서, 어, 제가 예전에 서초교육을 했는데 반포에 한 십억짜리 하던 재건축도 요즘은 다 이삼십억씩 하는데, 아, 그렇게 해가지고 몇 배씩 수익을 내가지고, 아, 그 돈으로 아, 우리 자식들 집 한 칸이라도 해주고 하면 차라리 좋았을 것을 내가 왜 그걸 그렇게 했나 하고 후회가 되는, 그래서 차라리 이럴 걸 하는 마음이 들더라는 거죠. 우리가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아 이런 생각이 들 뿐만 아니라 이제 또 하나의 생각이 들게 되는데, 그 생각은 바로 베네핏 코스트, 편익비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우리가 수고하고 애쓴 것이 여러 가지 유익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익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어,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말인데, 이 편익비용이라는 것을 우리 기독교적인 용어로 바꾸면 바로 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욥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욥기 이십구 장 사 절을 보면 내가 원기왕성하던 날과 같이 지내기를 원하노라. 그때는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욥이 지나고 보니까 자기 인생이 내가 뭐 애쓰고 수고하고 뭐하고 뭐한 것 같아 보이지만 지나고 보니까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고백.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셔서 내가 그렇게 살아올 수 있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비록 지금은 말할 수 없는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괴로운 시간을 지내고 있지만, 그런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다 주관하고 계시다. 하나님이 이것이 지나면 반드시 나를 다시 축복하시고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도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 십 절을 보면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렇게 욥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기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고백을 하면서 자기의 시각이 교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전에는 땅의 보물들, 땅의 것들로 연연하던 눈이 이 극심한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면서 그 시야가 이렇게 교정이 돼가지고 이제는 하늘을 바라보는 하늘의 보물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으로 이렇게 교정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그런 교정된 눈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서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욥은 고난을 통해서 육의 땅의 보물들을 바라보던 눈이 이제는 하늘을 바라보는, 육체 밖에서 영의 눈으로 하늘을 바라보는 눈으로 교정되었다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땅을 바라보고 땅에 고정하고 땅만 쳐다보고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 눈을 들어서 이제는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의 보화를 바라보고 살 것을 원하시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말씀하셨죠. 땅의 것들 바라보는 눈을 이제 들어서 하늘을 바라봐라. 제가 부목사 시절에 안과병원을 개업하는 우리 집사님들 병원에 개업 예배를 몇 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는 사십, 삼십 대니까, 삼십 대니까 아직은 뭐 눈도 괜찮고 불편하지도 않고 해서 안과병원 가서 이렇게 개업 예배를 드리고 또 이렇게 병원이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리면서도, 아, 그런데 이 안과에 누가 올까, 손님이 글쎄 손님들이 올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지금은 제가 이제 오십 대가 돼서 노안도 오고 눈도 침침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예 눈의 소중함이 아주 새삼 느껴지고, 그래서 안과에 가서 뭐 근시건 원시건 난시건 노안이건 이렇게 치유받고 교정이 되면 아, 그 삶이 얼마나 달라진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야가 참 중요한데, 하나님은 땅을 바라보던 땅의 보물들만 쳐다보던 시야를, 그 시선을 이제 교정해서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의 보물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교정할 것을 원하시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은혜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욥은 그렇게 시정을 교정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시정을 교정하고 나니까 욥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욥이 그 노년이 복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 절을 보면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수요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그래서 양이건 소건 낙타건 갑절로 축복을 받고 자식도 다시 일곱 아들과 또 여미마를 비롯한 세 딸을 얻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보통 이렇게 나이가 들면 우하향하는 인생이죠. 사십, 오십 대를 피크로 나이가 들수록 건강도 약해지고 소득도 줄어들고 관계도 좁아지고 그렇게 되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이 시야를, 이 땅에 보는 시야를, 영적 시야를 이렇게 바꾸게 될 때, 오늘 말씀을 보면 욥의 그 인생을 축복하셔서 아, 우상향이 되도록 축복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무지개교회 성도님들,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보던 땅을 바라보던 이 시선에서 하늘 바라보는 시선으로 이렇게 교정을 받으셔가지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